까무, 까무이엔씨. 아, 얼마에 사셨어요? 까무이엔씨가 지에스 자회사죠? 이십일 층 이만 이천백 원 물 타갖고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, 지금 망고님은 하면 잃어. 하면 잃는 사람이야. 따면 찔끔 따고. 정확하죠? <laughs> 자, 지에스 자회사죠. 어, 현재 자리에서는 홀딩 하시고요. 손절가는 천구백 원 잡으시고요. 목표가는요 이천사백 원. 어, 이천사백 원 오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세요. 어, 목표가 이천사백 원 오면은 어, 일단 뭐 더 가든 아니든 이천사백 원만 가도 아유 감지덕지하고, 일단 한번 이천사백 원 오면 한번 문의를 하세요. 한번 이천오백 원까지, 예, 육백 원까지 가질 수 있는지 이천사백 원에서 체크를 한번 한다. 아, 잠깐만, 이천사백 원까지 가나? 아니다, 이천이백 원. 어, 일 차적으로 이천이백 원에서 한번 체크해요. 이천이백 원. 어, 이천이백 원에서 체크 한번 한다. 빠져나와야 될지 들고 가야 될지, 예, 이천이백 원에서 체크하고, 손절가는 적으세요. 천구백구십 원. 손절가는 천구백구십 원. 일 차 목표가는 이천이백 원. 이천이백 원이요. 이천이백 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티앤알바이오. 이것도, 이것도 또 꼭대기에 물렸죠. <laughs> 안 봐도 비디오에. 얼마에 들어갔어? 이것도 물 타서 단가 맞춰서 이만 원. 자, 희망은 과거에 이런 패턴이 있으니까, 어? 이 패턴이 한번 있으니까 여기서 어, 이렇게 예, 가죽을 기원을 하고 다시 밑에서 한번 들어 올려서 어, <laughs> 조금이라도 따고 나오길 바라면서, 아, 손절가는요, 어, 손절가 만 오천구백 원, 어, 손절가 만 오천구백 원 잡고요. 얘가 이거를 뚫을 수도 있어요. 뚫고 올려주면은 다시 한번 문의를 주세요. 알았죠? 여기서 돌려서 뚫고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. 자, 일단은 어, 본전에서 다시 한번 체크해. 손절가 만 오천구백 원, 목표가 일 차 어, 본전이 오면은 얘가 이렇게 돌리는지 어? 체크 한번 하자고요. 알았죠? 손절가 지키시고요. 손절가 깨지면 이렇게 <laughs> 내려온다. 깨지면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와. 여기까지. 다시 칠천오백 원대로 내려와. 아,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돌려줘야 돼. 어? 돌려서 올리면은 한번 더 어, 갈 수도 있어. 알았죠? 그렇게 알고 싸우고요. 돈 따는 방법 가르쳐 줄까요? 간단하게 돈 따는 방법, 편안한 삶 사는 방법. 어, 편하게 살고 싶잖아. 스트레스 안 받고. 어떤 게 최고 좋은 방법이냐? 망고님은 주식을 하지 마. <laughs> 그러면 편하게 살아. 아셨죠? 주식 세계를 떠. 그러면 최고 행복해. 왜? 아니니까. 자, 그럴, 어, 그러지 않으려면은 종목 정리 싹 다시 해갖고 내가 말하는 대로 정리가 다 되면은 무조건 내 말대로 해. 어, 갖고 있는 돈을 다 하지 말고 테스트를 해봐. 나를. 내가 갖고 있는 현금에 삼십 퍼센트만 갖고 테스트를 해봐. 한 육 개월 정도를 테스트를 해. 공부도 하고 뭐 최소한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테스트를 해. 테스트를 하고 본인도 배우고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확실하다 생각하면 그때 골드방으로 와. 유튜브를 최소한 삼 개월은 봐. 알았죠? 정, 나 이 세계 못, 따, 못 떠나겠어. 복수하고 싶어. 그러면은 그 마인드로 아셨죠? 어.